미국 공군과 해군, 해병대의 차세대 전투기가 될 F 삼십오 라이트닝 이 전투기의 전망이 어둡다. 로버트 헤일 미 국방부 감사관은 지난 삼 일 만약 지금같이 F 삼십오 전투기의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면 계획된 구매량을 축소할 수도 있다. 고 밝혔다. F 삼십오 전투기는 미국의 록히드 마틴사가 개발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지상의 활주로를 이용하는 공군형과 단거리 이륙 수직 착륙을 할 수 있는 해병대형, 항공모함 같은 좁은 공간에서 운용할 수 있는 해군형 등 세 가지 버전이 별도로 개발돼 시험 중에 있다. 로버트 헤일 감사관의 발언은 개발사인 록히드 마틴을 압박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된다. 초 계획대로라면 F 삼십오 전투기는 이천십이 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가야 하지만 성능 시험 일정이 지연되면서 전체 계획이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이다. 미 국방부는 지난 이월에도 록히드 마틴에 지급될 예정이었던 개발지원금 육억 천사백만 달러를 개발 부진을 이유로 보류시킨 바 있다. 한편 일정이 지연됨에 따라 개발 비용도 급증하고 있어 전투기의 가격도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. 따라 총 이천사백 대 이상의 F 삼십오 전투기를 구매해 에이 십, 에이브이에이비 공격기와 F 십육 전투기를 대체하려 했던 미 국방부의 계획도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이다.